이어폰 줄게.
현아야, 네 두 번째 거.
좆같은 소리 하지 마.
와,
꺼져.
너 세 번째.
나 이거 할 거야.
야, 그거 해라. 맞네, 그거 해라, 그냥, 씨발.
너 뒤질래? 너 제일 존만한 거 하셈.
뭐야, 세 개까지 생겼네. 이거 박혀놔잖아.
지랄하지 마.
아, 야, 야.
<laughs> 지랄하지 마.
아, 야, 초록아, 초록아. 초록아, 박현아 이거임, 박현아 이거임, 박현아 이거임.
지랄하. 이 씨방년이.
아!
박현아 이거임.
얘는 그래도 좀 근육이 있는데, 얘 아니?
이 씨발.
야, 아니, 아니, 이거임. 이 새끼 학창 시절에 사람 패고 댕겼잖아.
아.
기억 안 나?
이 새끼 쥐방울 만한 게 미쳤나 이거.
아. 맞는 것 같아.
우리 늘 하던 거. 늘 하던 거.
아, 이거 기존의 그거네.
그니까. 기존에.
이저 일단 첫 번째 노멀부터 시작해.
우와.
도로록.
아우.
퀸 테이블.
어. 와우. 쉣.
뭐 봐?
어? 어? 왜, 뭔 일 있나?
에이.
이거 뭐야,
Great job.
야, 뻑, 야, 엿먹어, 씨.
이거 어떻게 하는 거 아닌데? 기존에 하던 거 아닌데? <laughs> 이거나 정화가셔.
야.
<laughs> 아, 이거 뭐야?
<laughs> 몰라.
<laughs>
<laughs> 민혁아, 민혁아, 나 봐봐, 나 봐봐.
Queens.
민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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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이거 봐.
Not clever.
엿먹어. <laughs>
꺾이로 쳐먹어, 이년아.
아.
핀 같은데 보내버리라, 그냥. 이 씨발년이야.
정치 좆된다, 야. 해.
야야야, 빨리 보내. 이 씨발년.
에휴, 비응신.
어?
오, 빙신년아.
비응신.
병신년아.
에휴, 씨발.
<laughs>
내가 비응신. 제발!
<laughs>
그래?
It was a good fight.
빙신년.
아!
이게 안 죽어? 안 죽어?
아이씨.
<laughs> 뒤늦게 해, 어떻게 봐.
존나 나노, 그냥.
나이스.
One ace.
이거나 쳐드셔.
씨발.
어?
<laughs>
까봐! 꼬우면 까봐! 꼬우면 까보라고.
까봐.
Not clever.
까봐! 까봐, 씨발.
Liar.
아와, 씨발년아.
병신.
어.
비응신.
어, 씨발, 조커?
첫 턴에 안 간다.
가시이고.
뒤지겠냐?
안녕!
아, 제 끝까지.
아.
Easy. Here.
이거 처먹어라, 이년아. 어, 다음 분.
아.
새끼 자는 것 같아.
Liar.
아, 저이 개새끼야.
아. 응, 좆까.
<laughs>
대가리에 총이 났어.
씨발, 으쌰,
<laughs>
If I survive, I'll
으쌰,
안 된다.
pay back the tab.
아, 어.
으쌰. 아.
어, 잘 가! 응, 잘 가.
Queen.
어?
너 씨야 이제 삥카 너 이제 씨발 그거 낼 거지.
Queen.
아, 이년은 씨발 뭔가 다 들고 있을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초록아, 초록아.
아.
잘 생각해. 내가 뒤졌잖아.
이 새끼야 진짜 악마다.
여러분, 카드가 없어요.
이 새끼야 진짜 악마다.
어.
조용히 잠이나 자.
Not clever.
초록아, 내 말 믿으라. 한 번만 믿어도. 아, 씨발, 쫄.
이 개시끄럽네. 조용히 해.
Great job.
<laughs> 이러면 끝 아이가?
<laughs> 구라지. 이야, 이 새끼야! 너 그럴 줄 알았어.
야, 근데 이거 내면 끝 아님 근데? 아니 뭐야?
아니야, 아니야, 현아, 한 번 더 내야 돼.
아, 그래?
가짜 새끼. 젖도 가짜지 너.
어이씨.
This bunny's still got luck.
<laughs> 이런 미친 첫 탄에 안 죽지 미친년아.
<laughs> 아!
<laughs> 한번
야.
Clever.
던져볼까?
3 ace.
아, 씨발.
<laughs>
Three cards.
어쩔 건데?
Till I liar.
너 이 새끼 구라지.
<laughs> 응, 아니야.
씨발! 아, 씨발!
근데 내 의심 할 만하다.
아, 씨!
현아야, 못 참고
야, 의심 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기다리고
만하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있었다. 현아야, 못 참고 기다리고 있었다.
아, 이게 좋네.
이거다, 내 말 믿어라, 이거다.
민혁아 미안한데 내가 이겼다 이미.
네가 왜 이겨? 너 구라지.
Liar.
상년아.
역시
아, 진짜 개 짜증나네.
이거나 드셔.
아, 제발.
Sweeter than defeat.
가야겠지?
이거나 드셔.
아, <laughs> 이발.
아, 그러니까 에이스가 한 장도 없었어.
미안한데 나 에이스 4장이었어.
아, 이거 진 거잖아, 그냥.
씨발년아.
에이스.
아니, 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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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
에이스네.
에이스 병신아.
형이요?
내가 족밥 장애인으로 보이나.
에이.
어.
<laughs> 너 잘한 너?
<laughs>
야, 가기 전에 이거나 드셔.
Let's see if luck's still on my
아, 씨발, 이게 다네.
와, 진짜 운만 좋다, 운만. 아.
사나이
Well, ain't my first rodeo.
응, 잘 가.
안 죽어.
잘 가. 와, 진짜.
아, 씨발, 이거 살아.
와, 세 발을 쐈는데 세 발을 사네.
응, 난 안 죽어.
진짜 운만 진짜. 와, 역시 게임은 못하는데 운만 좋은 여자. <laughs>
이 새끼 말 많은데 이유가 있었어.
그러니까 말이 말한데 이유가 있다.
둘이서 씨발 돌리려고.
같은
Well, ain't my first
꺼져?
소리 하지 마.
rodeo.
응, 꺼져?
개새끼들아, 나 혼자 안 죽어.
드디어 죽었네. 와, 네 발을 쏴야지 죽네.
아,
아, 이제 진짜들의 싸움 한번 시작해볼까?
에이스. 와.
아.
3 퀸. 해봐. <laughs>
<laughs>
이발 손이 자동적으로 올라가는데요.
민혁아.
저 안 했어요. 제가 안 눌렀다니까요.
있잖아. 가야지, 민혁아. 안 돼. 한 번에 우승.
저 안 했다니까요.
그치?
어.
야, 근데 민혁아 봐봐라. 아까 전에 뭐 이거 봐봐. 운이 왜 좋냐면은 닮은 캐릭터로 해서.
아, 현실 반영.
<laughs> 그러니까 현실 반영, 현실 반영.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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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멧돼지 같은 년. <laughs> 말 뭐?
메시지 같은 게?
너는 낫니?
아! 너는 한 번에 가야겠지?
죽어, 죽어.
이거나
아,
아하.
드셔.
죽어.
냄새가 좋아.
<laughs> 냄새가 좋네요.
응?
오케이?
어?
아이, 진짜 아니야. 나 믿어.
어?
말 걸지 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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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가야겠지?
진짜네!
안 하고 가야겠지?
안 죽어. 안 죽어. Yes!
와, 진짜. 와, 진짜 운만 존나 좋네, 이 더러운 년. 와, 진짜. 야, 민혁아 봐봐라. 저게 자기 몸무게 닮으면 저런 거임.
족같은.
야, 아니야.
<laughs> 응, 잘가, 이 더러운
아.
야, 왜 있긴 망.
년아.
아, 씨발.
와, 세 번 다 내가 이겼어. 와, 참자 뭐야. 와, 씨.
야, 저 내놔. 찌찌 내놓으라고.
와. 왜 쳐다봐, 이씨. 이건 안 드셔. <laughs>
<laughs> 그 생각이 많아졌어. 저 사이 계속 보시네요.
왜 이래.
이거 하면은
<laughs>
어? 민혁아 걸어야 한다. 내가 보기에는. 어? 예?
아, 난 감당할 수 있어.
아, 6개 존나 많이.
나 감당할 수 있어. 없네?
지.
나 있는데?
병신.
어.
아씨, 없네, 이 새끼들.
아, 없지.
아, 있는 게 없노.
4 fives.
어?
야, 근데 씨발, 이건 너무했다.
Nuclear launch detected.
아니?
어, 이러면은 박현아 이길 것 같은데? 나 왜냐면은
응, 나 없어.
어! 오!
오, 씨발.
오! 나이스! 응, 마셔.
오, 씨발.
간다! <laughs>
응, 잘 가.
아, 내가
섹스한데요? 아, 좆된다, 이거.
안 돼요? 걸어와. 걸어와, 씨벌려나.
4 fives.
안 되잖아, 이거.
좆된다, 이거.
<laughs>
없어? 아, 없어?
없어, 이년아.
어! 어, 씨발!
야, 멀리 안 간다.
아.
씨발, 무섭대.
네.
와, 카드 개 많네?
두 장, 두 장, 두 장.
포커 규칙 다 알아?
기억이 안 나.
너야.
I call. I'll break you down.
사통고 무조건 스캠합시다. 아?
네.
할 만한 선수끼리 왜
I call.
쓰게, 쓰게, 쓰게.
그럴까?
I faked worse than this.
I call. I'll break you down.
아, 씨발, 못 먹어, 너고.
I call.
<laughs> 미친 새끼들.
Pretty doesn't mean weak sugar.
<laughs>
아, 이거 맞나,
못 먹어, 먹어.
아는 거야.
이거.
아이,
아, 그래.
I folded
알면서도 왜 그럴까?
못 먹어도 보여.
once for him.
아이, 씨발, 그래요?
All in.
아이, 어리 갑시다.
올인하신다고?
박현아 올인해야죠, 이러면.
올인하신다고? 전 안 들어가요. 죄송한데. 안 죽으면 돼.
I don't play for scraps.
한번 개빡세다. <laughs>
나는 안 죽어. 난 안 죽는다고.
You want to see Foxy break?
잘 지켜봐. 내가 가는지 안 가는지.
Bring God.
아, 씨발!
어, 가, 잘 가, 가, 어.
아, 레전드인데? 벌써 투패 나왔고요.
고.
I faked worse than this.
오호. 그가 이토록 당당한 이유는?
왜, 올인.
오호! 올인! 야!
처음으로 높은 배가 나왔어.
이걸? 과연! 둥짝짝 둥짝짝.
과연?
빰바밤빰빰 빰.
와, 씨발 대박이다 이거!
무서워!
민혁아,
와!
나 풀하우스야.
와, 씨!
와, 씨, 프로스가 나오네?
Three of a kind.
내가, 야, 쓰리, 쓰리.
와, 레전드 레전드!
야, 진짜.
와, 프로스가 어?
응, 한 번은 이겨야지, 그래도.
<laughs>
더 우승시켜주려는 거야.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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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Fold.
어?
이걸 빼?
왜?
안해 안해 안돼.
이거를?
이거 왜 빼?
안돼 안돼 안돼.
우승시켜준다고 했더니 씨벌년 지가 거부해버리네. <laughs> 잘 알면은 배팅하라고 한 건데, 이제 병.
아니. 아, 씨발.
와, 여기 따뜻해.
시끄러워.
뭐 이번에는 죽어주기 싫은데?
씨발.
너가 이겨봐라. 이거 확률로 내가 죽으면 네가 우승이다.
아,
박현아 우승 한번 해야 하는 거 아니 진짜로?
그치.
한
I call
우승해야 된다고.
번도 못 이겼잖아.
time to shut gods up.
단 한 번도 못 이기냐, 단 한 번도.
야, 할 수 있겠냐?
시끄러, 시끄러, 시체.
All in.
오케이.
올인?
너한테 기회 줄게. 내가 원하는 걸 하면은 그 뭐지 스트레이트가 나오는 거고, 아니면은 나 그냥 진짜 끝이야.
올인!
All in.
오케이.
Two pair, 아니, one pair.
야, 축하한다.
<laughs> 이게.
자, 끝났다.
이발.
My card.
존나 자존심 상하게 졌네? 아, 이겼네?
에, 또꼬,
<laughs>
이발.
에, 아따따래.
아, 눈물 작작 나노, 씨발.
드디어 이겼구나.
에, 에.
<laughs>
야, 져줘야지 이기는 병신 새끼다.
<laughs>
<laughs> 이 새끼 병신이다.
아, 씨발.
아, 씨발, 초로가 그냥 한 번도 못 이기게 했어야지.
<laughs>
작게 해줬다.
I've been rotting anyway.
왜냐면은 안 하면은 이제 표독한 연어로 바뀐.
원래도 표적했다.
야, 이 개새끼들아.
어? 씨발, 게임, 못 이기고 게임 아무것도 못하는데, 씨발, 할 줄도 모르면서, 맨날 지기만 해.
야, 이게.
표적했다, 원래도.
<laughs>
저 씨발놈 새끼. 아.
난 해도 되는 패야.
우리 다 올인이야. <laughs>
Two pairs.
어, 뭐야?
Two pair.
아니, 넌, 어어어, 아, 씨발.
Two pair.
아, 이거 오민이야.
왜? 오민혁 이기지.
아, 프랑스.
네, 풀하우스네.
버려졌다, 새끼. 나 가슴이나 보고 있어야겠다. <laughs>
와, 진짜 개변태 같다.
<laughs>
얼른이 내가 내 가슴 보겠다는데 불만이야?
Actually, Foxy is not my name.
민혁이 왠지 좀 불쌍하다.
It is what
씨발.
<laughs>
여기 웨이터 소주 한잔 말아줬어.
본 적도 없는데 본다고 하니까 뭔가 좀 불쌍하다.
씨발년이.
<laughs>
<laughs> 씨발.
<laughs> 지금 니 거 지금 온 열어가지고 보면 된다.
씨발 안 보이는데. 없다야.
아니다, 잘 찾아보면 있을 거.
<laughs> 찾아보면 있을 거다는 이.
응.
야, 이거 가죽이 잡힌데 혹시 이거가?
그거다, 그거.
아, 그래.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이거 내 정면 보이는 새끼 똑같을 것 같은데.
이 씨발년이 니가 어떻게 알아?
맞다.
야, 같이 남정들끼리는 그래도 돼.
나 여유증 있어.
<laughs>
아, 씨발.
I I'm holding.
<laughs>
좀 좋은데? 아, 나도 한번 생기고.
I call.
<laughs>
Death is an old friend.
너 있는 거 아이가?
있는 거야.
너 이미 있다, 너는.
I only kneel before imposing the view.
아, 그래, 몰랐다.
아, 이겼다 이 말이야. 이겼다. 이겼다. <laughs>
야, 저거 진짜 미친년이야, 애가.
<laughs>
아, 이
뭐 할 거야, 뭐 할 거야. <laughs>
I got broads in Atlanta. Just to lean the family.
가볼까?
쩔?
오케이, 어레.
어, 이건
씨.
덤벼라, 이 씨발년들아. <laughs> 와, 박현아 다 가렸네.
들어와.
죽어.
아, 씨발, 야, 씨.
I lose who smile.
죽어 빨리.
That means a lot to me.
그래, 잘 가고.
아, 여기 있네.
아, 좆됐네 이거.
야, 다음 너야.
응, 나 하이 카드야?
잘했어!
와.
박현아 이겼네. <laughs>
이 씨발년들아.
너랑 다.
아, 씨발 새끼들.
씨.
<laughs> 어이, 뭔 일 있나?
야.
야, 이거 박현아 닮긴 했네.
시끄러워!
박현아, 이거 니 닮은 애들 나오는 거.
빨리언니.
<laughs> 뭔 일 있나? 박현아 닮은 애들밖에 안 나온다. 이거 영상 끝까지 봤어. 마지막에 배 가라앉는. <laughs> 마지막에 배 가라앉는데?
<laughs> 저거 박현아의 미래다. 저것이 미래다.
얼마나 무거웠으면 배가 가라앉.
아무한테도 지금 집이차 나눠주려고.
민혁이네 집 찾아가서 존나 뛰고 와야겠다. 그냥 씨발 홈리스 돼버려라 개새끼 이거.
<laughs>
좆됐다.